아, 우리 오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신명기 삼십사 장 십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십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이스라엘에는 모세와 같은 예언자가 다시는 나지 않았다. 주님께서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고 모세와 말씀하셨다. 주님께서는 그를 이집트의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보내셔서 놀라운 기적과 기이한 일을 하게 하셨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모세가 한 것처럼 큰 권능을 보이면서 놀라운 일을 한 사람은 다시 없다. 아멘. 아, 우리 오늘 함께 나눌 설교의 제목은 일 교시 평범한 헤딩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은우가 아까 오자마자 설교 제목을 보고 오늘은 일 부 예배가 아니라 왜 일 교시냐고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근데 오늘 왜 일 교시를 했냐면 우리가 오늘, 아, 이번 한 달 동안 일 부 예배에서는 우리 새 학기를 맞이해서 우리 이렇게 일 교시, 이 교시, 또 삼 교시, 사 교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전도사님이 최근에 방 청소를 하다 보니까 전도사님 초등학생 때 시간표를 찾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주 동안, 아, 한 달 동안 보게 될 각 교시의 과목들은 실제로 전도사님이 초등학생 때 했던 그 과목들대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의 옛날에 수요일 시간표 중 하루였던 그 일 교시 체육에서 전도사님이 말씀에 그걸 따와서 함께 설교 나눠보려고 해요.
사 학년 때도 화요일, 목요일이었는데 이 교시.
<laughs> 이 교시였어요? 맞아요. 전도사님은 그때 일 교시였어요.
이 교시.
그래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 은우는 혹시 공으로 하는 운동 중에 어떤 운동을 제일 좋아해요?
농구.
은우 농구. 시우는 어떤 운동을 좋아해요?
축구.
시우는 축구를 좋아해요? 전도사님은 시우처럼 축구를 되게 좋아해요. 전도사님은 축구를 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특별히 보는 것도 엄청 좋아해요. 그런데 은우가 좋아하는 농구도 마찬가지고 시우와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축구도 마찬가지지만 어, 축구는 경기가 끝나면 그 경기에 대한 영상이 올라와요. 축구는 그 중에서도 세 가지 종류의 영상이 올라와요. 어, 첫 번째는 경기 전체 영상. 그리고,
그리고 파울? 이거 뭐 반칙.
어, 반칙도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반칙과 더불어서 그게 다 포함되어 있는 하이라이트 영상이 올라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것 하이라이트도 길어서 거기서 더 축약해 놓은 골 영상만 모아놓은 영상, 이렇게 세 가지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영상이 조회수가 제일 높을까요? 선생님 요즘 또 조회수에 민감하시니.
골, 골 영상.
맞아요. 목사님이 <laughs> 확실히 잘 알고 계신데 이렇게 세 가지 영상이 올라오면 골만 모아놓은 골 영상이 제일 높아요. 그리고 그 다음이 하이라이트, 그리고 가장 낮은 조회수를 가지고 있는 게 그 경기 전체의 영상이에요. 파울 영상은 생각보다 인기가 많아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은 경기 전체 영상보다는 더 강렬하고 되게 주요한 영상들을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주변에도 어, 축구를 좋아하지만 이렇게 하이라이트 같은 골 영상 같은, 아까 시우가 얘기했던 파울 영상 같은 이렇게 그런 짧은 길이의 영상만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실제로 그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당신은 하이라이트만, 골 장면만 보십니까? 라고 말이에요. 물론 이런 말투로 물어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물어봤을 때 친구들의 대답은 이런 거였어요. 어차피 축구의 승패는 골로 결정이 되는 거잖아. 그리고 전체 영, 경기 영상에 비해 하이라이트는 덜 지루하니까, 또 풀 영상을 다 보기에는 시간이 아까우니까 이런 반응들이 있었어요. 어떤가요? 은우가 봤을 때는 일리 있는 말인 것 같아요? 시우도 그래요?
다 보면 지루해요.
모르겠.
<laughs> 시우는 모르겠어요?
경기 하나에 거의 두 시간 넘게 되는데 계속 끝까지 보면 광고도 나오고 계속 그러는데 너무 끝까지 보면 시간만 낭비하는 것 같고 하이라이트 보는 게 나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광고 나올 때는 정말 지루해.
네. 광고 나올 땐 지루해요? 맞아요. 전도사님 친구들도 딱 은우와 시우가 했던 그런 반응들을 전도사님한테 해줬어요. 전도사님은 그래서 그 의견도 나름 되게 합리적인 논리를 가지고 있는 이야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도 사실 전도사님은 우리 운동 경기는 전체 영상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입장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그 하이라이트 영상이라는 또 골 영상이라는 되게 간편한 영상이 있는데도 전체 경기를 다 봐야 될까요? 전도사님은 그 골 영상과 하이라이트 영상에는 없지만 그 풀 경기, 전체 경기 영상에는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 경기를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여기에는 없고 하이라이트에는 없고 전체 경기 영상에는 있는 게 바로 뭘까요? 전도사님은 이게 바로 실패와 그 지루한 시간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경기를 하다 보면 또 슛이 빗나가기도 하고 패스를 했을 때 우리 팀이 아니라 상대팀 선수한테 공이 전달되기도 해요.
또 이 통계를 보면 어, 구십 분 경기잖아요, 축구가. 이 구십 분 경기인 축구에서 실제로 공이 그 경기장 안에서 이렇게 축구라는 그 스포츠로 플레이 되는 시간은 육십 분 정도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나머지 삼십 분은 공이 정말 밖에 나가 있거나 아니면 선수들이 다쳐서 누워 있거나 하면서 이렇게 지루한 시간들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그 실패와 또 지루함이 대부분인 이런 시간들 속에서 정말 한두 번의 하이라이트, 그리고 또 한두 번의 골 장면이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우리의 삶도 이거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어요. 우리의 삶에도 정말 많은 그 실패들이 있고 되게 성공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또 실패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그런 조용한 시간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정말 어쩌다가 한두 번의 성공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죠. 전도사님은 이렇게 삶에 실패와 조용한 시간들이 많은 인생을 우리만 살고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도 이런 삶을 살았어요. 전도사님은 그런 삶을 살았던 대표적인 인물로 우리가 함께 오늘 봤던 말씀에 등장하는 모세를 뽑고 싶어요. 모세 같죠? 옆에 딱 십계명 돌판도 있고. 그래서 모세도 우리와 같은 삶을 살았어요. 모세의 삶에도 성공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그 실패라고 불러야 하는 시간들과 순간들이 있었어요. 어, 예를 들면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모세는 청년 때, 청년 시기에 사람을 죽이고 도망자처럼 이렇게 살기도 했어요. 정말 큰 실패라고 생각을 했어요. 출애굽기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모세는 이 일이 너무 무서웠대요. 사람을 죽이고 도망을 가는 일이 너무 무서웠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바로 이어서 나오는 출애굽기 이 장의 이십삼 절을 보면 모세는 저 상태로 오랜 세월을 보냈대요. 세월이 오래 흘렀다고 나와 있어요. 그 오랜 세월 동안 모세의 삶은 지루했을 거고 또 그 살인이라는 그 실패를 계속 경험하는 그 연장이었을 거예요. 어, 계속 지속적으로 이 오랜 세월 동안 두렵고 또 죄책감이 들었을 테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이 지루한 시간들이 지나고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가-, 이집트에서 그 가나안 땅으로 옮겨가는 지도자가 된 거예요. 그럼 그렇게 모세가 지도자가 된 뒤에는 성공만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모세는 자신이 지도했던 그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원망하는 그런 모습을 봐야만 했어요. 어, 지도자로서 자신이 지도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런 좋지 않은 모습을 보는 거는 그 자체로 모세에게 되게 큰 실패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이 모세의 리더십에 불만을 가지고 어, 반역을 꿈꾸기도 해요. 모세한테 대항해서 말이에요. 한 집단의 지도자가 그 집단의 구성원들로부터 반역을 당할 뻔하는 그런 사건은 정말 큰 실패로 느껴질 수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모세는 어떤 지도자였을까요? 모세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옮기기 위해 세워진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모세는 자신의 실수, 또 자신의 실패로 인해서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없게 되어요. 게다가 또 다른 이유들로 인해서 모세와 함께했던 다른 많은 사람들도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없게 되었죠. 이렇게 표면적으로 봤을 때 이 자체는 너무 큰 실패예요. 지도자로서 자신의 역할을 완수하지 못한 것이니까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모세의 삶을 보면서 모세의 삶이 정말 지루한 시간들과 실패들이 가득한 삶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모세의 삶을 우리가 하이라이트로 이런 실패를 모두 걷어내고 성공한 모습만 본다면 어떨까요? 아마 모세의 삶은 정말 너무 조그매질 거예요. 얼마 남지 않을 거예요. 심지어 성경에 몇 줄 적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이 모세의 삶을 일종의 하이라이트로 골 모음으로 만들어 놓은 그 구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모세의 성공만이 담겨있는 말씀, 모세의 실패가 단 하나, 한 단어도 들어가 있지 않은 모세의 삶의 하이라이트 같은 구절인 거죠. 물론 이렇게 봤을 때 이 말씀들은 좋아 보여요. 나쁠 것은 전혀 없어요. 되게 멋진 삶이잖아요. 이집트에서 사람들을 인도해내고 놀라운 일들을 했다고 나와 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모세의 삶을 이렇게 짧은 몇 개의 구절로 요약할 수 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 거예요. 모세의 삶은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우리가 오늘 읽었던 그 말씀만 읽어서는 알 수 없어요. 모세의 삶은 모세가 처음 등장했던 우리가 아까 읽었던 출애굽기 이 장부터, 아니 어쩌면 애초에 모세가 등장하기 훨씬 이전부터 읽어야 우리는 모세의 삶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왜 그럴까요? 모세의 실패들과 지루했던 시간들도 모세의 삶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삶은, 어, 우리의 삶과 모세의 삶은 전도사님이 생각했을 때 마치 이런 젠가 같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 젠가의 조각 하나하나는 성공이기도 하고 실패이기도 해요. 이렇게 근데 이 젠가 탑처럼 성공과 실패가 같이 어우러져서 하나의 젠가 탑을, 하나의 음, 온전한 것을 이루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성공을 빼내든 또 실패를 빼내든 그거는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는 일이 될 거예요. 어, 성공만 있어서는 온전한 삶이 이루어지기 어렵거든요. 이렇게 우리 삶의 모든 장면들에는 이렇게 맥락이 있어요. 하나의 이야기가 있음으로써 다른 이야기가 등장할 수 있고 실패가 있어서 성공이 등장하는 그런 관계성이 있는 거예요. 마치 젠가탑에 어, 실패 위에 성공이 있고 또 성공 위에 실패가 있음으로써 서로를 지탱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되게 전체를 봐야 이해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오늘 나름 그 체육 시간이라는 이름을 달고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만 하기보다 그래도 체육 시간이니까 영상 하나를 보면 좋겠어요. 선생님 체육 영상 하나를 준비했어요. 근데 걱정, 걱정이 되긴 하지만 선생님이 <laughs> 무엇이 걱정이 되는지는 잠시 뒤에 설명해 볼게요. 선생님 영상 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재생되나요?
네.
네. 짧은 영상이에요.
소리는 원래 없는 거죠?
아, 소리는, 아, 있기는 한데 이게 소리가 많이 깨져서 네, 제가 소리는 없이 그냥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러면 안 무겁나?
어쨌든 여기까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대 몇이지?
선생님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장면을 봤는지 모르겠어요. 처음에 장면에 어, 어떤 우리나라 선수가 골을 넣는 장면이 나와요. 헤딩골을 넣었어요. 어, 은우 씨가 봤을 때는 멋진 골, 골인 것 같아요? 목사님이 봤을 때는 멋진 골인 것 같아요?
저는 골 자체는 썩 좋게 멋있게 안 봤던 골이에요.
어? 별로 멋있진 않은 것 같아.
그거 우연, 우연찮게, 우연찮게 맞은 거잖아요. 뛰다가.
아, 왜? 아, 이거 넘어졌는데.
어, 얻어 걸린 골.
삐. 아, 이거 뭐야?
네, 이렇게 여러 의견이 있는데
했는데 넘어졌어. 어, 그래?
사실 전도사님이 봤을 때도 저 골은 정말 평범한 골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 많은 경기에서 나오는 평범한 헤딩골이라고 생각했어요. 멀리서 찬 슛도 아니고 정말 화려한 드리블을 통해서 넣은 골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 골은 그 한국 축구 역사를 봤을 때 가장 감동적인 골일 거예요. 전도사님이 아까 왜 걱정했냐면 이게 너무 오래전 일이에요. 은우, 은우시우가 태어나기 한참 전에 있었던 일이라 이 화질도 그렇고 많은 부분이 <laughs> 좋지 않아서 좀 걱정했어요.
몇 년도 거예요, 저거?
어, 이 일은 이천이 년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천이 년에
우리 태어나, 나 태어나기 일 년 전이다.
맞아요.
아니구나.
어, 어, 훨씬 십일 년 전이에요.
십일 년 전이구나.
십일 년 전이죠.
십일 년 전이구나. 나 이천삼 년도생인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이천이 년에 우리나라에서 월드컵이 열렸어요. 목사님이 은우 아버지가 스무 살, 스무 살 때였어요.
아버지요?
근데 그때, 그때는 우리나라가 정말 축구를 못해, 못하던 때여서 탈락이 정말 유력하는 평가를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이게 또 우리나라에서 하다 보니까 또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열심히 해서 십육 강에 올라가요. 전 세계에서 축구를 제일 잘한다는 열여섯 개 나라 안에 우리나라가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팔 강 진출을 앞두고 이제 정말 전 세계에서 여덟 손가락 안에 들을 수 있는 그 경기를 앞두고 이렇게 이탈리아라는 상대를 만나게 된 거예요.
이탈리아는 되게 전통적으로 축구를 잘하는 나라였어요. 얼마나 잘하냐면 어, 바로 이 다음 월드컵에서 이탈리아는 우승을 하게 될 정도로 정말 센 팀이었어요. 그런데 이 강팀과 경기를 하게 됐는데 막상 경기가 시작해보니까 우리나라가 잘하는 거예요. 나쁘지 않게 이탈리아 저 세계 최고의 나라를 상대로도 잘했어요. 이렇게 잘 우리가 밀어붙이는 와중에 우리가 방금 봤던 영상에 골을 넣었던 그 안정환이라는 선수가 정말 결정적인 기회를 잡게 돼요. 페널티킥이라는 정말 골키퍼와 일 대 일로 해서 성공률이 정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인 그런 소중한 기회를 갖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선수가 그 기회를 놓치게 돼요. 놓치게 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다 욕을 하기 시작하죠. 그 몇만 명이 와 있는 경기장 안에서 사람들이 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말로 안정환 선수에게 욕을 하기 시작했어요. 또 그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골을 못 넣고 나니까, 그 페널티킥을 못 넣고 나니까 그 기세가 이탈리아로 넘어가서 우리나라가 실점도 하게 돼요. 이렇게 이탈리아가 일 점을 얻고 우리나라는 영, 일 대 영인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런데 정말 다른 선수들이 정말 죽기 살기로 힘을 내서 정말 극적으로 경기가 끝나기 직전에 동점골을 어떻게 어떻게 넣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일 대 일 상황이 되-, 되고 승부는 이제 연장전으로 구십 분 안에 끝내지 못해서 연장전으로 가게 된 거죠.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당시에는 연장전에서 삼십 분이라는 시간을 다 채우지 않아도 한 골만 넣으면 경기가 끝나는 골든골이라는 <laughs> 정말 오래된 규칙이 있었어요.
지금 안 그래?
지금은 우리 그 아시안컵 때 그랬던 것처럼 무조건 연장전을 삼십 분을 다 채워서 백이십 분을 가야 돼요. 근데 이제 목사님이 기억하시고 그 옛날 축구에는 그냥 연장전에서는 한 골이 들어가면 그대로 경기가 끝나는 그런 규칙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연장전을 하던 도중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안정환 선수한테 되게 높이 패스가 와요. 그런데 후에 본인도 밝히고 이 당시에도 모두가 알고 있었던 바로는 안정환 선수는 헤딩을 잘 못하는 선수였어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되게 잘생겨서 헤딩 못한다 막 이런 <laughs> 이유 없는 비난을 하기도 했을 정도로 헤딩을 잘 하지 못했죠. 그런데 이 안정환 선수는 그 공에 머리를 대고 우리가 봤던 것처럼 골을 성공시켰어요. 이렇게 평범해 보이는 저 안정환 선수의 헤딩골은 선수가 경기 중에 겪었던 실패와 이 경기의 전체적인 맥락으로 인해서 되게 극적이고 또 감동적인 골이 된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전체를 보지 못한다면 이 골은, 만약 이 골을 골 모음으로만 본다면 이 성공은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될 거예요. 마치 우리의 삶과 모세의 삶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전도사님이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실패한 이야기들을 모두 빼고 성공만을 보고 싶어해요. 우리가 하이라이트만을 보고 싶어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전도사님은 우리가 하이라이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실패의 순간들과 그 지루한, 은우가 아까 또 심심하다는 예, 이야기도 했었는데 지루한 시간들도 우리가 마주했으면 좋겠어요. 그 시간들도 또 운동 경기의 일부이고 그 시간들도 우리 삶의 일부이니까요. 그러니까 전도사님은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실패는 실패인 채로, 지루하면 지루한 대로 그냥 그 시간들을 보내는 거예요. 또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을 보면 모세는 정말 일을 열심히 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모세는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들을 보냈다. 임금님의 형제 이스라엘은 다음과 같이 요청하는 바입니다. 임금님께서는 우리가 겪은 온갖 고난에 대해 알고 계실 줄 압니다. 어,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을 보면 모세는 정말 일을 열심히 했어요. 지도자로서. 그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요. 왜냐면, 왜 사신을 보냈냐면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에돔 땅을 꼭 지나갔어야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일이 있기, 이렇게 모세가 일을 열심히 하기 바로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한테 너는 이제 약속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라는 이야기를 들어요. 어, 가나안 땅으로 너는 가지 못할 거야 라는 말을 하나님한테 들은 거예요. 아마 이건 모세의 삶에서 정말 가장 큰 실패였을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이런 실패가 있었음에도 그냥 열심히 자신의 삶을 살아냈어요. 물론 힘들고 아픈 시간이었을 거지만 그래도 살아낸 거예요. 모세는 많은 실패를 했지만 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 후에 하나님 안에서 어, 성공할 것을 기대하며 살았던 거예요. 어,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실패하더라도 또 잘 실패해서 아, 너무 아프지는 않게 실패해서 꾸준히 삶을 살아나가면 너무 좋겠어요. 우리의 삶은 정말 길고 그 안에 실패와 성공이 같이 있는 건 당연한 것이니까요. 전도사님이 오늘 신명기의 말씀을 너무 하이라이트처럼 맥락 없이 모세의 좋은 점만 모아놓은 것 같다라고 마치 비난한 것 같지만 사실 실제로 어, 그 말씀은 모세의 삶을 잘 요약해 놓은 말씀이기도 해요. 모세는 실제로 성공했거든요. 모세가 돈을 많이 얻거나 또 유명해지는 성공을 거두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내는 그런 성공을 한 거예요. 누군가의 눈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했고 삶을 마감했으니 어, 모세의 삶은 실패한 삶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모세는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성경은 모세의 삶을 이렇게 성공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어, 우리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모세처럼 묵묵히 세상을 살아나가면 세, 세상을 살아나간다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대로 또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성공 역시 우리의 삶 전체, 또 실패와 지루했던 시간들이 있어야만 이해될 수 있는 그런 성공이겠죠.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의 삶에는 실패와 성조, 성공이 공존하는 그런 맥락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이라이트만 또 우리의 성공만 보면서 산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고 우리의 삶에서 놓치게 되는 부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마치 우리가 오늘 봤던 신명기 삼십사 장 십에서 십이 절의 말씀만 보고 모세의 삶 전체를 이해할 수 없고 또 이천이 년에 그 이탈리아전 전체를 보지 않고 이렇게 안정환 선수의 골의 의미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 그러니까 전체를 보고 살아요. 하이라이트뿐만이 아니라 중간에 섞여 있는 실패와 지루한 순간들도 우리 삶의 일부분이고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그런 모든 시간들을 겪으며 산다면 언젠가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고 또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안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그 성공을 기대하면서 산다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분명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